안녕하세요, 동글입니다. 오늘은 비밀님과 아이즈원 굿즈 교환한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비밀님이 은비 굿즈가 되게 예쁜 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교환할 사람을 구하길래 제가 냉큼 손을 들고 교환을 했습니다. 물품은 이렇게 왔는데 이거는 덤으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환한 물품은 이렇게 두 개고요. 여섯 세트씩 교환을 해서 되게 양이 많아요. 그럼 이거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은비 판스인데요. 이시님 도안이고 노랑노랑하고 주황주황한 색감으로 되게 이뻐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이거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교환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이거 진짜 예뻐요. 실물이 더 예뻐요. 실물이 진짜 너무 예뻐요. 여섯 세트라서 이렇게 낭낭하게 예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은비 엽서인데요. 낙원님 도안이고 폴라 엽서예요. 여기 주변에 여기에 가운데에 폴라로이드가 있는 것 같은 그런 엽서인데 진짜 이거는 제가 도안을 봤을 때도 예쁘다 생각했는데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반짝반짝한 팝색, 재, 팝색 재질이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예뻐요. 뒷면도 뒷면 진짜 예쁘네요. 저 감동받았어요. 이거 보고. 뒷면이 진짜 너무 예쁜 게 제가 이 두 색감을 좋아하거든요. 그라데이션한 색감을. 근데 이게 잘 나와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여섯 세트라서 제가 넉넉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덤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여기에 탈돌 굿즈가 섞여 있어서 이거는 빼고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은비 name 스티커가 왔어요. 이거는 제 도안이고요. 비밀님이 감사하게도 저한테 막 디자인 오더를 맡겨주셔서 제가 만들었고요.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리면 장미꽃이랑 장미 꽃잎이 흩날리는 그런 느낌의 name 스티커예요. 이게 생각보다 다크다크하게 나와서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도안을 만들었을 당시에는 이거보다 살짝 더 밝은 색감이었는데 이렇게 나온 이렇게 굿즈로 이렇게 보니까 되게 어둡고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은비 손거울이었는데 이게 조금 작은 사이즈의 손거울이에요. 손바닥보다 작은 그런 사이즈고요. 이건 도안어분이 누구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예뻐요. 음, 은비가 활짝 웃고 있는 그런 손거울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교환해주신 비밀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후기 영상 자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